안녕. 아니 잠깐만. 오! 아, 다 피했는데. 아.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미스터 호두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 다크윙덕 오랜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정말 에, 뭐랄까 약간 록맨류 같은 게임이긴 한데 약간 어려운 게임이에요. 이거 어릴적에 하면은 이게 뭔 게임이야 할 정도로 진짜 매우 짜증나는 게임이었거든. 그래서 게임을 한번 제가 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막는 거 있고 숙이는 거 있어요. 그 다음에 바스터 끝. 아, 정말 무서운 녀석이에요. 저렇게 이런 식으로 바스터를 쏘면서 가는 게임입니다. 콘드라보다 훨씬 어려워요. 네, 콘드라가 아니고 혼드라요. 누가 콘드라래. 네, 이렇게 매달리면서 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저기 티지 이렇게 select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바뀌어서 총을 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매우 유용한 녀석도 있습니다. 총 중에 매우 쓰잘데기 없는 총도 있고요. 웬만하면은 노멀 총으로 다 깰 수 있어요. 여기 웬만하면 여기서를 맞으면은 억울하겠죠. <laughs> 네, 이렇게 억울합니다. 가자. 오야야야, 씨, 큰일 날 뻔했다. 가시에 닿으면은 무조건 즉사입니다. 봐봐, 어떻게 되나 보여줄게.
Nope.
아니네, 죄송해요. 그냥 한 칸 깎일 뿐이네요. 난 즉사일 줄 알았는데 왜 즉사로 알고 있었지? 자, 이 녀석. 이 녀석은 매우 짜증나는 녀석입니다. 막고 있어도 되고요. 어. 저거는 딱히 필요 없어. 샷! 따다다. 가까이서 막죠. 아! 가까이서 막으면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나요? 이 녀석은 당연히 숙여서 때려야 되고, 여기는 위로 가는 게 좋습니다. 아, 귀찮아. 근데 얘를 잡아야 돼. 안 그러면 귀찮아. 여기는 저 녀석이 날리면은 점프해서 갑니다. 그럼 보스예요. 이 녀석 보스가 위에서 바나나 이거 던지거든? 이 녀석은 아무것도 안 하기 때문에 그냥 가가지고 때리면 됩니다. 저 바나나가 문제야. 아야야야. 이렇게 가서 맞으면 답이 없어요. 이게 록맨처럼 보스가, 보스들이 이제 한 대 맞으면 이렇게 무적, 무적 타임이 있어요, 이게. 그래가지고 그거를, 그것 때문에 여러 대를 때릴 수가 없어. 거의 죽을 때가 됐는데 이제. 안 죽니? 좀 죽으시죠? 아, 맷집 더럽게 늦네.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하시면 깹니다. 자, well done.
근데 이게 진짜 저는 좀 해봐서 알지만은 이거 진짜 처음에 할 때 진짜 어려웠어요. 이거 게임이. 록맨 시리즈랑 좀 빠당 친다 봐도 될걸? 어, 난이도가. 여기서부터도 진짜 어려워요. 어씨, 기어코 내가 요걸 먹게 만드네. 안 먹을 건데. 아! 이렇게 바나나를 밟으면 요렇게 됩니다. 가자. 오. 어! 괜찮아요, 밟아도. 어, 어차피 쟤네들 못 때려. 아! 이건 좀 아니었는데. 오케이. 거의 다 왔어요, 이제. 그냥 무시하고 가는 게 답이긴 한데, 얘는. 원래라면. 그냥 안전하게, 어, 잡으면서 갑시다. 잡으면은 아이템이 나올 수도 있고. 아야. 이렇게 된다고. 아이씨, 못 때리고 있어. 오케이. 아, 매달려줘. 어? 어? 어, 야, 죽는다, 이거. 오, 죽을 뻔했다. 그러니까 죽는다라고 한 게 저 녀석이 이제 총을 쏠 기회였거든. 음. 이거 뭐였지, 패턴?
이거나 먹.
그냥 점프로 피하면 되나? 그리고 요렇게 가는 거, 이렇게 점프로 피하고, 그리고 보름달이 보이니까, 보름달이 가려졌으니까 요렇게 하고. 오케이, 요 패턴이군. 음. 오, 아이.
이거나 먹.
어우. 또 점프하니? 아니네. 오케이. 뭔가 금방 잡는 것 같은데, 일 차보다. 그쵸. 어쨌든, 네, 요번 보스도, 어, 간단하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요게 오 차, 육 차까지 있고, 그 다음 칠 차가 끝차인가 그럴걸요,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여기 진짜 짜증나요, 여기가. 저 알, 알도 그런데. 어, 뭐야. 점프 눌러줬어. 아, 내가 점프 눌렀나? 점프 눌렀겠지, 뭐. 여기에 잘 보면은 이거 까마귀 이런 거 있거든요? 이거 바닥 잘 보면은 할 수 있어. 아, 아, 아. 바닥 잘 보면은 약간 움푹 파인 곳이 있어요. 그거 잘 보면은 바, 그 까마귀가 있나 없나 그런 거 알 수 있어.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없네요. 아, 여기는 얘가 있네. <laughs> 여기 있다, 까마귀. 예. 그 한 마리 또 있을걸? 아닌가? 아, 여기 있나? 여길 못 때려.
근데 여기에 아까 그 막 불 뿜는 놈. 음. 이 녀석이 짜증나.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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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녀석 저 녀석. 죽이면서 가야 돼. 너무 짜증나서. 이것도 짜증나고. 점프한단 말이야 요렇게. 이 녀석은 제가 쏘면은 같이 쏩니다.
이거나 먹어라.
기억하고 있어서 다행이네. 어? 안 가요. 귀찮아. <laughs> 저게 보너스 그거거든요? 귀찮아요 근데 가면은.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점프 잘해야 돼요. 안 그러면 가시에 부딪힙니다. 부딪히면 아파요. 아, 가시에 부딪히면 즉사가 아닌 게 여기서 알았구나. 내가. 아이고 아파. 점프로 피해. 자, 요거를 먹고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캥거루가 있으니까 캥거루 잡아주고 보스. 여기 보스가 그래 요 녀석이야. 이 녀석이 좀 귀찮아요. 요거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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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에 있으면 돼. 그 다음 피하고 이거 이 올라오는 거 근처에 있으면 이 녀석들이 못 때려요. 요렇게. 오케이. 다행이네요 그래도. 예. 자, 그래가지고 네, 이번 탄도 네, 평범하게 깼습니다. 오랜만에 하는 거 치고는 잘하네요. 네. 거의 그냥 이거는 무기가 필요 없다고 봐야 돼요. 물론 무기가 있으면은 무기 활용법을 잘 알면은 깨는 거 쉽거든. 요거보다 내가 하는 거보다. 근데 저는 그냥 무기를 활용 안 합니다. 귀찮아요. 아이, 점프했는디 너무 늦게 했나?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아, 귀찮아. 와, 겁나 단단해. 그냥 무시하고 갈래.
Nope.
허! 허! 됐어. 아, 여기 붙으면 안 되는데. 에이씨.
Nope.
어이, 뭐야! 아이씨. <laughs> 요거는 화살을 먹자. 아이! 그걸 가서 맞으면 어떡해. 그럼 뭐 죽어야지 뭐. 그쵸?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지? 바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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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이씨, 끌 뻔했어.
Nope. Nope.
아니, 잠깐만. 왜 떨어졌지? 나 분명히 이렇게 잘 매달려 있었는데?
의문이 듭니다. 똥게임. 여기서는 여기로 가는 게 좋아요. 그래, 이렇게 에너지가 있었는데 살 수 있었는데. 아, 기분이 매우 나쁩니다. 안 죽을 수 있는 걸 자꾸만 죽잖아. 방금도 씨, 안 맞을 수 있는 걸 맞았잖아. 일단 밑에 놈 잡고 안전하게 갑시다. 오케이. 아니! 오케이. 여기도 있을걸? 아닌가? 아니네. 이 녀석은 이렇게 하면서 잡는 게 좋아요. 음, 점프랑 총알이랑 같이. 잘 안 맞거든. 아니! 아니! 얘네는 무시하고 갈 거예요.
Nope.
아니! 왜 안 매달려줬지? 에반데? 아니, 제대로 갔는데 나는? 이렇게 제대로 매달렸는데? 왜지? 어허, 얘 한 번씩 그래요 이게. 이 게임이. 아니, 그래도 해봐야 방금 그거는.
Nope.
방금도 안 매달릴 것 같아가지고 그거 했어. 이 녀석은 제가 점프하면은 그쪽으로 그대로 이거 날려가, 날려보내가지고 한번 기다린 다음에 가는 걸 추천드리는데 왜 그랬냐. 날리지도 않았는데. 여기는 요거 활용하면 요거로 이렇게 갈 수 있어. 그럼 뭐 화살 들고 있으면 좋죠. 그래서 아! 그냥 갈걸. 풀피였는데. 이 녀석이 매우 짜증납니다. 이 녀석 어떻게 했더라 내가?
이거나 먹어라.
이 녀석은 이거를 이거를 고장내면은 이렇게 이제 고치거든요? 이렇게 죽여요. 그리고 잠깐만, 얘 얘 좀 그것 좀 해야겠다. 아 그래, 한쪽 구석에서 이렇게 했다. 한쪽 구석에서 계속 그랬다. 요거 한쪽 구석에 있으면 안 맞거든. 아 점프했는데 아 좀 느렸네.
이거나 먹어라.
그 이거 맞으면서 했던 기억밖에 없어 이거. 어 이거는 예상 못했는데. <laughs> 아 죄송해요. 어 이건 내가 예상 못했다.
이거나 먹어라.
아 이거 바로 점프해도 안 되는구나 이게. 엄매? 자, 컨트롤의 실력을 보여주지 제가. 깐쭈롤 깐쭈롤
이거나 먹어라.
깐쭈롤 깐쭈롤 갑니다.
그렇지! 이것이 깐쭈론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 부끄럽네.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못해, <laughs> 못하겠다. 좀 어려운 게임이라서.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지역 갑니다. I'm Darkwing Duck! 나 목숨 몇 개 있냐? 네 개 있네요. 많네요, 목숨. 의외로. 아, 아, 잠깐만. 씨, 큰일 날 뻔했다. 어우, 씨. 여기 몬스터 뭐 나오지? 기억이 안 나네. 이거 매달리는 거는 위로 버튼 안 눌러도 돼요. 그냥 점프만 하면 됩니다. 밑으로 누르면은 이제, 아, 찐이 나오네. 찐이 이거 진짜 싫은데, 이거. 아! 아, 얘도 싫어. 아, 얘 진짜 싫어. 아, 얘네 둘이가 나오는구나, 여기. 아, 씨.
Nope.
아, 안 다이네. 다 할까, 이거? 흐, 됐다. 아, 빨리 죽어, 이씨. 하나같이 다 지옥밖에 없네, 여기는. <laughs> 어우, 야, 다 피했다. 와우. 어우, 야. 총알 잔에 맞고 죽었네. 아, 뭐 어쩌라고요. 오야, 나 순간 그거 안 보였어. 안녕. 아니, 잠깐만. 오, 아, 다 피했는데. 아, 아깝다. 아니, 그걸 맞으면 어떡해. 어, 잠깐만요. 어, 나 죽는다. 야! 아, 바로 앞인데, 보스. 아, 억울해. 한 마리 또 있지. 있는 거 알아. <laughs> 됐다. 이 녀석은 좀, 에, 모르겠어요. 아야. 얘는 요 중간에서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차피 맨 밑에는 저거, 저거 때문에 어렵고. 어메? 이거 왜 안 피했지? 왜 안 피하기는 까먹었으니까 그렇지. 봐봐, 엄청 쉽잖아. <laughs> 그러니까 여기는, 그러니까 애들이 힘들어요. 아까, 아까 그 마들 찐이하고 다람쥐하고. 자, 그 다음에는 여섯 번째. 아, 여기다. 여기 진짜 힘들어요. 이 저놈이 미친놈이야 진짜. 봐봐. 아, 왜, 왜 미친놈인지 알겠지?
이게 그리고 또 가까이 가면 또 날려요. 이렇게. 그냥 죽이면서 가는 게 가장 좋아. 지금이야. 오케이. 어, 무서워. 여기에 새 나올걸? 아니네? 좀 있으면 새 나올 거야. 어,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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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하네, 얘. 아, 새 나오네요. 어. 아니, 왜 한방 아니냐고, 새. 아마 그 시기 또 나올 텐데. 허! 허! 나왔다. 아! 피 좀 주세요. 제발요, 피 좀 주세요. 아, 피 좀 주세요. 아, 이 미친놈 또 나왔어. 이야, 점프했는데 처음부터 다신데요. 시간을 되돌아보자.
Dormammu, I've come to bargain.
엄매? 여긴 어디지? 왜 풀피가 돼있지? 아, 됐다. 와, 그림의 떡. 여기에 하, 그 나올 텐데, 피. 그래, 나오지. 안 나올 리가 없지. 앞으로 날라올 때도 있고, 어, 그냥 뒤로 갈 때도 있고. 보스다. 이거 보스 진짜 어려운데. 보스 기억이 안 난다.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아니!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아니! 야, 보스 이거 패턴 기억이 안 나요. 큰일 났어요. 어떡하지? 아니, 그 저걸 끝까지 던지네.
이거나 먹어라.
뒤로도 던지네. 근데 이거 던지는 각도는 정해져 있긴 한데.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아, 이걸 왜 가서 맞아? 너는 또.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아, 잠깐만요. 아! <laughs> 어이, 큰일 났는데? 너무 어려운데, 이거? 그래, 이 보스가 어렵죠. 어려웠어, 이거.
이거나 먹어라.
엄청.
이거나 먹어라.
내 기억으로는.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를, 그러니까 무리하지 말고, 어차피 중간엔 안 나오거든요?
이거나 먹어라.
활이 보니까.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음. 그냥 양옆으로 계속 피하면서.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중간에서 양옆으로 피해야겠다.
이거나 먹어라.
어, 그래야겠어.
이거나 먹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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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나 먹어라.
패턴 파악하면 쉽거든? 원래 이런 게임은. 아까와는 완전 다른 모습의 나를 볼 거야. 무리하지 않는. 근데 왜 한 대밖에 못 때리냐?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아야! 한 대 맞았어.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아, 기분 나빠. 아이, 너 왜 내려오냐 벌써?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아, 이러면 흩어지.
이거나 먹어라.
아이, 아이씨, 큰일 났다 이거. 아, 흐름 잡았었는데. 어, 잡았다. <laughs> 흐름, 흐름 잡혀가지고, 이씨, 큰일 날 뻔했네. 호. 끝차도 근데 보스가 흐름 잡아야 돼요. 흐름 못 잡으면은 져. 무조건 죽어야 돼. 아이, 다크윙덕! 아이고, 목 아파. 이거 막아지던가? 막아지네? 아, 이거 못 막았다. 내가 너무 느리게 했어요. 아이씨. 아, 뭐하니. 농구랑 비슷한 놈인데 이거. 큰일 났네. 피가 없다. 아니, 그거 뭐하니. 왜 욕심부리니 너는. 야, 아직 이십 퍼센트도 진행 안 했다. 아, 야, 빨리 좀 쏴 임마. 못 쏘지? 아이고, 쐈네. <laughs> 엄마야. 아! 아, 씨, 미치겠네. 더럽게 어렵네 진짜. 저거는 등짝만 맞아요. 어이씨, 깜짝이야, 씨. 어차피 끝까지 못 와요 얘는. 멍청해가지고. 빨리 가야 돼. 오케이. 어, 뭐야? 뭐야? 왜 깎여? 아, 씨, 큰일 났네. 기분 나쁘네 이거. 얘가 터미네이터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미친놈이에요 얘가. 얘가 뭐였지? 어.
넘어갈 거지롱. 오, 목숨. 아, 여기서 나온다. 날뛴다.
Nope.
아니네. 왜 안 날, 아, 왜 안 날뛰지? 이거 미친듯이 날뛰어요. 이거 때리면은. 봐봐봐봐, 미친듯이 날뛰어. <laughs> 아, 망했다. 아, 이건 망했어요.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저 두 마리 있잖아. 이렇게 끌고 와. 일단은 끌고, 아이씨. 두 마리를 죽이면은 이렇게 중간에서 두 마리가 나와요. 이거를 이용해서 가지고, 네, 잡다 보면은 이 녀석이 내려오죠. 그때부터 시작이에요. 본편입니다 이게.
이거나 먹어라.
어, 왜, 왜 안 매달려졌어?
이거나 먹어라.
아니, 뭐 어쩌라고. 빨리 날려. 날리라고 이 자식아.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오!
이거나 먹어라.
끝! 이러면은 네, 마지막 클리어. 아, 힘들었다. 그래서 이제 악덕 시장인 이 녀석을 잡았습니다. 저 치킨, 치킨 머리, 음, 닭벼슬 머리를 잡았습니다. 그래, 이제 쓸쓸하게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 하지만 그렇습니다. 다크윙덕의 결말은 원래 이렇죠. 개그로 끝납니다. 네, 아, 정말 힘들었습니다. <laughs> 너무 오랜만에 했는데 와, 그래도 기억나는 것도 있고 해가지고 다행이다. 그 숲 보스가 진짜 어려웠는데 어쨌든 여기까지 다크윙덕이었습니다.